빨리 하고 이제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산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실제 일 년 동안 어, 유치원에서 회계를 운영하고 난 다음에 우리 유치원에 실제 들어온 금액이 얼마인지, 실제 지출한 금액이 얼마인지에 대해서 총정리를 해보는 걸 결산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회계연도 종료, 회계연도 종료가 이월 말일날 이루어지면 삼월 이십일 날 출납 폐쇄 기간이 됩니다. 모든 출납 행위를 종료해야 되는 거고요. 사월 달에 결산서를 작성을 하고요. 그리고 사월 구일까지 결산서를 운영위원회에 제출하고 난 다음에 어, 사월 이십사일까지 운영위원회 자문을 거쳐서 확정을 합니다. 그리고 오월 말일까지 관할청 보고하고 결산서를 공개하시면 되는데요. 여기도 그림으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회계연도 종료가 이월 말일 날 이루어지면 징수행위와 지출 원인 행위가 종료된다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돈을 받기 위한 어, 준비 과정, 그리고 돈을 주기 위한 준비 과정이 이월 말일까지 끝나고요. 삼월 말일까지 그 부분에 대해서 실제 돈을 받고 돈을 지급하는 과정이 모두 끝납니다. 그렇게 해서 이천십구 학년도 회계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천십구 학년도 회계에 대해서 결산을 해야 되는데요. 결산서를 작성을 합니다. 에듀파인상에서 결산서를 작성하시면 되는데요. 어, 결산서는 먼저 재장부 마감부터 이루어져야 돼요. 재장부 마감은 이게 출납 회사가 끝나서 더 이상 지출과 수납을 할 수 없다. 마감을 하겠다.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하고 난 다음에 세입세출 결산서라고 이렇게, 어, 에듀파인상에서 누르면 자동으로 세입세출이 결산이 됩니다. 실제 우리 금, 들어온 금액, 그러면 세입 결산액이 되겠죠. 그리고 실제 우리 유치원에서 지출한 금액, 세출 결산액이 됩니다. 그리고 이 세입 결산액과 세출 결산액이 예산 편성한 것과 얼마가 차이가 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나타납니다. 그렇게 해서 작성을 하는 거고요. 예산의 전용 내역, 이월 사업비 내역, 계속비 내역, 예비비 사용 내역도 첨부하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이거는 거의 없습니다. 뭐 공립학교 거의 없고요. 유치원에도 거의 없을 텐데 예산의 전용이란 건 뭐냐면 예산을 어, 관항목이라고 합니다. 제일 큰 게 관이고요. 그리고 밑에 세부 사업이 항이고 그 밑에 원가 통계 비목이 어, 목이라고 하는데 그 세부 사업 큰 가지, 나무 가지로 표현을 한다면 큰 가지가 있다면 거기서 세부적으로 뻗어가는 게 있잖아요. 큰 가지 내에서 세부 가지 사이에서 예산은 변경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전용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전용은 사실 추가 경정 예산을 해버리면 전용할 필요가 없잖아요. 추가 경정 예산을 통해서 고쳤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어, 변경해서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용에 대해서는 크, 크게 없을 것 같고요. 이월 사업비 내역은 아까 설명, 설명드린 명시 이월과 사고 이월 내역이 얼마가 되는지 그걸 결산할 때 같이 첨부를 합니다.
그리고 계속비라고 있는데요. 계속비는 어, 예산이 일 년 동안 지출될 게 아니라 몇 년에 거쳐서 지출돼야 되는 것들, 그걸 계속비라고 하는데요. 그게 있으면 그걸 명단을 어, 같이 첨부하시면 되고요. 예비비는 처음에 본예산 편성할 때에 어, 목적 없이 얼마를 예비 용도로 그 편성해 놓는 걸 예비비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어, 첨부해서 결산서 작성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결산서를 운영위원회 자문을 거쳐야 되는데요. 어, 마찬가지로 운영위원회 개최 칠 일 전까지 통보를 해서 자문을 거쳐야 되고요. 이게 삼월에서 오월 사이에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법인 유치원의 경우에는 자, 회계연도 종료 후 사십 일 이내에 이 결산서를 이사장한테 제출을 해야 됩니다. 사월 구일까지. 그러면 이사장이 어, 회계연도 종료 후 오십오 일까지 이사회 의결을 거쳐서 결산안을 심의 확정을 하고요. 사월 이십사일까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개인 유치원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결산서 보고를 오월 말일까지 해야 되는데요. 회계연도 종료 후 삼월 이내에 오월 말일까지 관할 교육지원청에 보고를 하시면 되고요. 예산서 공개와 마찬가지로 유치원 홈페이지에 일 년간 게시를 하시면 되고 유치원 알림이를 통해서 어, 결산서를 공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는 관할 교육지원청에서 결산서 검사를 할 수 있다는 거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